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좋아하는 친구에게 초콜릿을 선물하는 발렌타인데이인데요. 유라도 오늘 맛있는 초콜릿을 만들어서 장난감 친구들에게 선물해 볼 거예요. 유라가 만들 초콜릿의 이름은 바로바로 과일이 초코의 퐁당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과일이 초코에 퐁당 빠지기 위해서 먼저 과일이 필요하겠죠? 유라가 좋아하는 과일을 준비했어요. 바로바로 오렌지, 딸기, 바나나, 키위, 그리고 귤인데요. 그리고 중탕기와 함께 초콜릿이 필요해요. 먼저 중탕기에 초코를 넣고 초코를 한가득 채워주세요. 한 3분의 2 정도 채워준 다음에 중탕기를 돌려서 초콜릿을 녹여줄 거예요. 다크 초콜릿을 준비했는데요. 향기가 엄청 좋아요. 그리고 초콜릿이 녹는 동안 이렇게 꼬치에 과일을 꽂아주세요. 짠! 소떡소떡을 능가할 바나나 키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나나 하나, 키위 하나. 다시 바나나 하나, 키위 하나. 이렇게 꽂아주면은 와! 맛있는 바나나 키위 꼬치가 됐어요. 그럼 이거 이름을 뭘로 짓지? 키바키바? <laughs> 키바키바 좋다. 키바키바, 키바키바도 만들어주고요. 바나나랑 딸기도 한번 좀 꽂아볼까? 딸기, 초콜릿이 점점 녹고 있어요. 넷, <laughs> 다섯, <gasps> 6개나 꽂혀요. 마치 약간 새우꼬치 같지 않나요? <laughs> 새우꼬치처럼 이렇게 꽂아주고 이렇게 초콜릿이 잘 녹을 수 있도록 저어주세요. 자, 이제 과일꼬치랑 이렇게 초콜릿이 다 녹은 초콜릿 퐁듀가 완성이 됐는데요. 우와, 빛깔 봐요. 진짜 좋아요. 이제 한번 과일꼬치를 퐁당 초코에 빠뜨려 볼까요? 자, 초코 속으로 퐁당! 슈! 우와! 두룩두룩. 오! 이렇게 반짝반짝 윤택이 나요. 초코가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초코를 최대한 많이 덜어내주고, 자, 이 상태로 이제 굳혀야 되는데요. 굳힐 때도 노하우가 있어요. 이렇게 예쁜 데코레이션을 너무, 너무 범벅인가? 이렇게 뿌린 다음에 스티로폼 같은 과일 꼬지 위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자, 이번에도 한번 퐁당, 퐁당, 슝. 약간 근데 과일 모양이 이렇게 가리니까 <laughs> 뭐 마치 사람 같아요. 이번엔 살짝 뿌려볼게요. 이렇게 살짝 콩 뿌려가지고 딸기도 퐁당 쏙. 와, 너무 예쁜데요? 딸기 잉크의 티가 나게 끝부분은 이렇게 놓고 또 살짝살짝 뿌려주세요. 여기에 놓아서 붙여주고요. 마찬가지로 다른 딸기들도 퐁당 퐁당 이렇게. 이번엔 한번 귤을 넣어볼게요. 이거 마치 무슨 과일인지 알아맞추기를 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한번 커피 스푼으로 초콜릿 아주 살짝만 뿌려볼게요. <laughs> 모양은 이래도 엄청 단 거보다 이게 더 맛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나중에 슈가 파우더를 뿌리면 더 예뻐지니까 짤주머니를 이용해도 돼요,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티가 나서 꽂아주고요. 자, 이 정도면 충분하겠죠? 이제 상온에서 조금 굳혀줄게요. 이제 과일 초콜릿이 굳어지는 동안 딸기향 초코도 한번 녹여볼게요. 우와, 딸기향 초코는 이렇게 분홍색이에요. 이제 온도를 높여서 딸기 초코가 녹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제 어느 정도 굳어진 과일 꼬치들을 예쁘게 유산지가 놓인 접시 위에 놓아주세요.
초코꼬치 위에는 슈가 파우더도 뿌려줄 거예요. 아직 이렇게 데코레이션이 안 된 과일 한쪽으로 모아서, 자, 과일 꼬치들도 하나씩, 야! 이 위에 이제 슈가 파우더도 좀 뿌려볼게요. 차차차차차. 이렇게 살짝살짝 뿌려주면은 눈이 내린 것처럼 엄청 예뻐요. 와! 순식간에 엄청나게 예쁜 꼬치가 됐죠? 와! 위에 이렇게 눈이 내렸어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이 위에 또 초코펜을 이용해서 초콜릿을 이렇게 뿌려주면 더 먹음직스럽게 돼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그죠? 자, 이제 딸기 초코가 녹았는데요. 와, 이것 봐요. 엄청 먹음직스럽죠? 이제 이 안에도 과일 한번 퐁당 빠뜨려 볼게요. 딸기를 딸기 퐁듀에 퐁당 빠뜨려주고요. 우와, 색깔 진짜 예뻐요. 이렇게 넣어서 슉. 네, 붙여주고요. 그리고 이번엔 키위를 한번 넣어볼 거예요. 키위도 슝, 키위는 한번 반만 이렇게 담가볼게요. 마치 아이스크림 같죠? 이렇게 쭉 이 상태로 이렇게 올려놔주고요. 짠! 이번에는 오렌지도 반만 퐁당! <laughs> 우와, 오렌지색에 딸기 초코가 묻으니까 되게 신선한데요? 너무 초콜릿을 많이 묻히면 달기 때문에 이렇게 반 정도만 묻혀주세요. 이제 흰색이나 예쁜 색깔의 초코펜을 이용해서 슈! 아이스크림처럼 예쁜 무늬를 만들어주세요. 슝! 너무 귀엽죠? 이렇게 만들었는데 맛을 안 볼 수 없겠죠? 유라가 한번 하나 먹어볼게요. 딸기 초코를 묻힌 딸기예요. 한 입에.
오, 진짜 맛있어! 딸기 초코랑 딸기 맛이 어우러져서 새콤달콤한 초콜릿이라고나 할까? 이번에는 3단 꼬치를 먹어봐야겠어. 딸기, 키위, 바나나가 든 초코를. 다크초코가 아삭아삭 과자처럼 씹혀요. 새콤해. 세 가지 과일 맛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데요? 어떡해. 친구들도 유라의 요리 실력에 반할 것 같아요. 이제 이 상자에 예쁘게 포장해서 친구들한테 선물하러 가야지. 과일꼬치랑 딸기꼬치를 쏙. 너무 많이 먹으면 <laughs> 배탈 나니까. 그리고 초코 초콜릿도 쏙. 꼬치 초콜릿도 쏙. 야, 잘 들어가야 돼. <laughs> 꾹꾹 눌러 담아서. 친구들, 오늘은 발렌타인데이를 맞이해서 과일이 초코에 퐁당 초콜릿을 만들어봤는데요. 어때요? 정말 맛있게 생기지 않았나요? 유라는 얼른 장난감 친구들한테 선물하러 가야겠어요. 엄청 좋아하겠죠? 우리 친구들도 직접 초콜릿을 만들어서 좋아하는 마음을 전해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심심할 땐 날 불러 유라야 놀자.
유라야 놀자.
궁금할 땐 날 불러 유라야 놀자.
유라야 놀자. 답답했던 일을 모두 잊어. 속상했던 일도 모두 잊어. 지금부터 우리 모두 함께.
신나게 놀자.